비버 귀엽게 생겼냐고요? 비버가 어떻게 생긴 애였지? 딴딴딴딴. 이렇게 생긴 애 아니야? 이렇게 생긴 애 아니에요? 몸이 좀 긴 애 아니야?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더 길어야 돼. 비버 이렇게 생긴 생물 아니에요? 내가 그린 거 맞잖아. 나 진짜 억울하네. 아, 난 내가 잘못 그린 줄 알았어요. 내가 그린 거 맞잖아. 아니, 진짜로. 아니, 이거 억울할 지경인데? 어? 나 진짜 억울할 지경이야. 내가 그린 거 맞잖아. 앞니가 튀어나와 있는 애가 비버예요? 헛소리 하지 마, 임마. 그거는 보노보노 아니야? 아, 보노보노가 수달이라고? 수달이 더 귀여울 것 같은데? 수달 봐볼까? 아이, 너무 귀엽네. 아이, 너무 귀엽네. 아이고. 에? 에? 대굴? 에? 이거 AI야? 악어 씹어먹고 재규어에 맞서는 수달. 오잉? 귀여운 외모 그렇지 못한 먹성. 어? 에? 이거 진짜예요? 악어를 먹는다고? 수달이? 이렇게 작은 몸짓으로?